바바라의 춤, 시력 up up!
무야호!
가여운 신도여, 골칫거리가 있다면 날 찾아와. 근데 기도가 하고 싶은 거라면 다른 수녀를 찾아가봐. 응? 넌 신도가 아니라고? 아직 안 갔어? 뭐든 말해봐. 잔업은 빼고. 열심히 일해서 하루하루 잘 사는 게 몬드의 생활이잖아? 효율만 떨어져. 하, 귀찮군. 눈 오는 날엔 조심히 움직이는 게 좋아. 바람의 신 바르스토바의 가호인가? 잠깐, 바르토바스였나? 좋은 아침. 아, 벌써 아침 기도가 시작된 거야? 너무 이르잖아. 오후의 햇살은 숙면에 좋대. 너도 한번 느껴봐. 저녁이네. 저녁 기도라면 난 빠질래. 이유는 없어. 가서 쉬어. 나머지 일은 내가 처리할 테니 안심해. 나? 난 그냥 재미없는 사람이야. 보다시피 성당도 일하는 것도 싫어하지. 그 수녀들 정말 귀찮아 죽겠다니까. 사람 잡아두고 기도해라, 찬양해라. 나 여기 있다는 거 절대 말하지 마. 신이 모든 인간을 포용할 수 있다지만 다 돌봐주진 않을걸? 안 그럼 인간의 고난이 무의미해질 거 아니야. 기도하자. 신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을 위해서 말이야. 무리하지 말고 도움이 필요하면 날 불러. 신의 눈은 실력의 증명이자 살아남았다는 훈장이기도 해. 글쎄, 좋은 건 항상 양면성이 있기 마련이지. 신의 눈이 뭔지 단정짓지 않을 거야. 나완 서로를 증명하는 관계일 뿐이니까. 기분 좋아지는 얘기? 만일일 뿐이지만 언젠가 해결할 수 없는 난관에 부딪히게 돼도 그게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. 누군가 널 그 곤경에서 꺼내줄지도 모르잖아? 풀떼기 같은 거엔 관심 없어. 아, 민들레만 빼고. 아주 맛있는 민들레주를 만들 수 있거든. 휴식 시간에 마시는 한 잔은 늦잠보다 달콤하지. 딱 보면 알잖아? 그 부잣집 도련님은 보통 내기가 아니야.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감 넘치면서 위험한 기운이 맴돌지. 케이아는 술에 취해야만 본 모습이 드러나 말만 번지르르한 건 그의 보호색인 셈이지. <laughs> 아무리 연기해도 다 보여. 너도 그가 취한 모습을 한번 봐야 해.
그 음유시인한텐 아주 특별한 기운이 있어. 아직 단정 지을 순 없지만 다른 시민들과는 뭔가 다른 것 같아. 바바라는 계속 내 옆에 붙어서 예배드리고 성가대에 서라고 안달이야. 설마 빅토리아가 보낸 건가? 본인의 일 말고도 남의 뒤치다꺼리까지 하다니 존경스러운 여자야. 그는 마치 낡은 방에 걸려있는 유화 그림 같아. 무게감 있고 신비롭고 속을 들여다볼 수 없지. 사연 있는 사람을 싫어하진 않아. 근무 중에 게으름 피우는 사람은 싫어. 하지만 정시 퇴근하고 싶어하는 그녀의 마음은 이해가 돼. 사건 사고를 몰고 다니는 아이야. 귀여운 사고뭉치긴 하지만. 좋은 뜻인 건 알지만 영감처럼 잔소리가 심해. 그 녀석 자기 사람들은 엄청 챙긴다니까. 아버지? 정말 괴리감이 느껴지는 단어네. 나한텐 없다고 할 수도 한 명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. 응? 그렇게 놀랄 일인가? 일하러 온 거니까 인사치레는 됐어. 감당 안 되는 문제는 나한테 넘겨. 신을 안 믿는다고 이상한 수녀는 아니야. 세상엔 돼지고기를 싫어하는 사냥꾼, 생선을 싫어하는 어부도 있잖아? 좋아하는 것만 할 수도 싫어하는 걸 안 할 수도 없는 게 바로 일이지. 한잔할래? 이건 오래 만든 민들레주야. 맛이 아주 좋아. 몬드는 오래됐지만 어린 하얀 야수야. 누군가 보호해줘야 할 만큼 오래됐지만 아직 어려서 홀로 서기는 할 수 없지. 오직 이런 곳만이 날 필요로 해. 이곳에선 다른 수녀들이 시민을 보살피는 것처럼 나도 몬드를 자유롭고 평안하게 보살필 수 있거든. 왜 하얀색이냐고? 내가 검은색이니까. 난 가끔 지난 날들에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 느껴. 또 나 자신에게 기대해왔다는 것도. 너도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오늘날의 네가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더라도 절대 과거의 자신을 부정하지 마. 예전의 네가 오늘의 널 만든 거니까. 과거를 두려워 말고 용감하게 맞서봐. 술은 적당히 마시면 기분 좋아져. 가끔 알코올로만 해결되는 근심거리가 있지. 난 절대 취할 일 없겠지만. 다음 달 합창 행사엔 정말 나가기 싫은데 빅토리아가 직접 호명했어. 와인에 졸인 짐승고기 먹어봤어? 알코올과 고깃덩어리가 한 접시에 담겨있는 자태라니 얼마나 근사한지 몰라. 감자전을 과일잼에 찍어 먹는다고? 말도 안 돼. 나쁘지 않네. 뭐 도와줄까? 지금 한가한데.